안녕하세요. 남자여행 김희준입니다. 여기는 법환항 근처이고요. 장미여관이라는 숙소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근처에서 동굴이 발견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이빙에서 동굴 포인트가 나왔다라는 건 다이버들한테는 굉장히 열광할 만한 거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유튜버 최초로 제주도의 동굴을 들어가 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너무 무리하지 않고 적당한 선에서 들어갔다가 여러분들께 제주도에 이런 동굴 다이빙 포인트가 발견이 되었구나 라는 거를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제주도 다이빙이 처음이어서 기대가 엄청 되고 있습니다. 사실 동해 다이빙의 횟수는 굉장히 많아서 동해랑은 어떤 차이가 있을지를 한번 보고 싶어요. 아, 근데 경치 뭐 예술입니다. 여기서 다이빙만 해도 예술일 것 같아요.
자, 안녕하세요. 오늘 포인트는 제주도에서 대한민국 최고 유명한 포인트 기차바위라고 물속에 기차처럼 되어 있습니다. 그 바위를 가고, 두 번째 포인트는 연세미아 포인트인데 다이버들이 알려지지 않는 포인트입니다. 그거는 수심 최대 40m까지 나옵니다. 절벽과 절벽 사이에 연산호가 쫙 피는데 그 사이에 다금바리 한 마리가 쪽쪽 다닙니다.
<laughs> 제주 다이빙 어디서 해야 된다고요?
제주 다이빙은 어디서 했냐? 쪽쪽.
제주 다이빙 어디서 한다고요?
장미여관 화이팅!
장미여관 화이팅! 이게 다이빙을 하는 사람들한테도 사실 최고의 간지예요. 그래서 제가 선택한 브랜드이고요. 진짜 기가 막힙니다. 디테일이 달라요. 그냥 가볍게 보시면 이런 뭐 그냥 단순히 수트가 아니라 무늬나 이런 것들에 대한 디테일도 엄청나고 편하고요. 가볍고요. 포스 엘리먼트 제노스입니다. 포스 있는 사람의 선택 포스 엘리먼트. 포스 엘리먼트 감사합니다. 포스 엘리먼트 사랑합니다.
쪽!
야, 다금바리 씨발 이만한 게 맞나?
와, 봤어, 다금바리. 아, 형도 열심히 찍고 나도 찍고. 국내 다이빙을 왜 하냐 막 이런 사람들도 되게 많아요. 사실 처음에 하면 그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어요. 저도 국내 다이빙에 대해서는 약간의 그런 두려움을 가지고 있었던 시절이 있었거든요. 물론 지금도 항상 바다를 들어갈 때는 두려움보다는 좀 보수적이려고 항상 노력을 해요. 그런데 이 얘기를 드리려고 한 건 아니고, 그 국내 다이빙만의 매력이 확실히 있습니다. 국내도 곳곳에 되게 좋은 다이빙 포인트들이 많잖아요. 제주도도 있고요, 동해도 있고요, 울릉도도 있고요, 욕지도도 있고요. 하여튼 그런 포인트들만의 그런 매력들을 즐겨볼 수도 있고, 우리나라 바닷속은 어떤지도 볼 수도 있고, 그리고 그 주변에 맛있는 먹거리, 여행지들을 즐길 수 있고, 되게 편안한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막 해외를 가면 와, 막 되게 나 여행 왔다, 다이빙 진짜 멋있게 했다, 막 그런 생각이 드는데, 국내 다이빙은 그냥 되게 익숙하고 편안하고 막 친구들이랑 막 절친들이랑 이렇게 여행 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냥 들어갈 때 물 색깔이 조금 어둡다, 파도가 좀 있다, 뭐 이 정도의 느낌을 제외하고는 사실 물속을 들어가면 비슷합니다. 시야가 뭐 좀 안 나오는 날도 있긴 하지만 잘 나오는 날은 물이 어둡다 뿐이지 사실 비슷해요. 그래서 랜턴 같은 거 비추시면 사실은 뭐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국내만의 그런 또 다양한 지형이나 그런 어종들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국내 다이빙을 해보시라고, 왜냐하면 지금 코로나 시국에 어디 나가는 게 힘들잖아요. 그래서 추천드리고.